어서 오세요. 아들, 두 분이서 오셨어요? 애기랑 저 의자에 앉아 있어도 돼요. 자, 야, 저기서 드셔도 멋있겠다. 아저씨 알아요? 우와, 아저씨 알아요? 아저씨가 맛있는 거 해줄게요.
아저씨 이름이 뭐야?
아, 이제 아저씨 일로 오세요. 예. 아니, 저쪽에 앉아 계셔도 되고. 뭐, 네. 아들, 좀만 기다리세요. 와, 여기는 완전 스페셜 자리인데 자리세가 한 삼십만 원 되는 자리인데. <laughs> 천천히 해서 이따 감자 체험도 시켜주세요. 감자밭. 파면 나오는 거 신기할 거야.
원래 감자 파볼까? 이거 주고 싶대요.
와, 감사합니다. 이걸로 반찬 맛있는 거 해갖고 올게. 아저씨가 요술 부려볼게. 어? 아, 미안. 쏘리. 그만 기다려. 맛있는 거 갖다 줄게요. 애기는 볶음밥 해줄까?
네, 볶음밥이랑 저는 두루치기.
아니. 어. 두루치기. 왕자님 밥 왔습니다.
어, 왔다. 근데 아저씨 왔다.
어? 포크랑 갖고 왔다. 짜자잔. <laughs> 먹어보세요. 아저씨가 만든 거예요. 수근이 아저씨가.
아저씨 만들었어. 맛있는지.
안 뜨거워요?
뜨거워? 맛있어?
어, 감사합니다. 맛있어요? 짱? 어, 감사합니다. 네.
맛있어?
이게 두루치기입니다.
소시지를 제일 좋아하는
야, 얘가 하나 더 가다, 더, 하나 더 구워다 줄까요, 소세지? 하나 더 구워다 줄게요. 예. 여기 갖고 왔다. 오, 누나가 갖고 왔다. 아, 복숭아인데.
복숭아?
복숭아. 아유, 귀여워.
안 나오겠다, 야.
아저씨가 뒤에 앉아서 안아줄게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 해야지.
좀, 좀 있어야 나온다.
어, 아들 왜 아저씨 용돈 주게요? 여기 있습니다. 거시름돈.